반갑습니다. 우리 원전 두산에너빌 가족분들을 모치모치 오칸의 모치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장 데스. 차트를 보기 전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이 시월 절대 매도하면 안된다 분명히 강조 드렸습니다. 계속 제가 쓸어 담으라고 원전 갈 수밖에 없다. 뭐라 했어요? 전력 부족 위기라고. 지금 이 에이아이 시대 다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이 전력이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원전과 지금 전력 제가 플러스 같이 공략하라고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원전이 이제 올라갔던 게 제자리로 밀렸지만 결국엔 어떻게 전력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제 영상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다 이제 정보를 받으셨을 거고, 그리고 지금 사 분기에 원전 가스터빈 계속 실적이 터질 거라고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시월 실적 시즌인데 이거 외에도 추가적으로 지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말한 대로 결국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했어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이런 미쳐버린 이런 타이밍과 예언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우선 대장주를 보기 전에 자, 비에이치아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비에이치아이 제가 분명히 이때 계속 잡으라고 같이 영상에서 일전 영상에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 라인 여기 딱 지금 라인을 버텨주는 거 뭐 어디에요? 딱 보면은 무슨 선? 이십일 선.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공략해야 될 거 뭐냐? 여기서 못 잡으신 분들은 딱 이십일 선 여기 위에 오만 원 선에서 이 박스권에서 이 음봉이 한 번 더 이번 주 밀려준다면은 오만 원권에서 여기서 버티면서 전환을 해준다. 그러면은 진입하는 거고, 그러면서 여기까지도 한번 눌릴 수 있다는 거. 여기 사만 오천 원 여기까지도 이십일 선과 이 육십일 선 이 구간에 내려오는 것까지도 감안하는 거를 보면서 모아가야 된다. 한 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모아간다. 모아간다는 건 뭐예요? 분할 매수. 분할로 이제 분할로 매수. 이렇게 추격적인 고점 매수를 들어가는 거는 꼴찌로 탑승하는 분들은 감안하는데, 저는 굳이 권장드리지 않는데 공, 공략을 한다면은 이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 뿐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실적도 비에이치아이는 좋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쨌든 기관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 지금 기관들의 물량이 많이 최근에 들어온 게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한테 아직 쫄 필요 없어요. 겁, 겁먹지 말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모든 자신 있는 건 제가 겁먹지 말라고. 그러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같이 보는 게 이제 두산에너빌 대장주를 보면은, 자, 오늘 이게 지금 하락이 나왔는데 이거 지금 보면은 되게 웃긴 거는, 이거 하락 나온 거는 아침에 이제 대책을 해서 사 주 거래한 그걸로 하락된 건데, 쫄 필요 없어요. 분명히 지금 이거 팔만 육천육백 원 오늘 또 신고점을 갱신을 했었어요. 신고점을 갱신해줬고 지금 이제 두빌은 주봉이 아니라 뭘 봐야 되냐, 월봉을 봐야 됩니다. 월봉을. 지금 이 라인에서 팔만 천 원을 여기를 뚫어줬다. 그러면은 우리 가족분들이 여기서 어차피 사 분기 실적까지 지금 절대 매도하면 안 돼. 만약에 뭐 지금 여기서 저와 함께 뭐 삼만 원대 사만 원 이하에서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 조금씩 이제 수익을 챙겨서 가져가도 되는데, 이 끝라인, 끝라인에 이제 꼴찌로 탑승하신 분들, 이 구간 항상 나, 다들 모든 사람이 얘기했던 이 오만 팔천 원과 칠만 원 여기서 꼴찌로 탑승한 사람들, 꼴찌로 탑승한 사람들은 지금 강심장 멘탈 잡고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말고 쫄지도 말고 강심장으로 매도 금지, 매도 금지해서 최소 구만 원대까지 볼 수가 있다. 제가 아까 월봉 보여드렸잖아요. 이 월봉 보여드린 거 여기 팔만 팔천 원을 뚫는 것까지를 터치해준 걸 봐야 된다. 그렇게 해서 보면서 가져가야 되는 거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자 보시면은 이제 매출 이제 실적에 관한 건데 지금 분기입니다. 분기, 분기로 보여드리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삼 분기, 사 분기 보면은 삼 분기 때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사 분기 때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올해 이제 나온 실적을 보면은 연간으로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여기서 본 것처럼 우리 가족분한테 증가하고 있다. 지금 여기 이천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증가하는 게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이 실적에 대한 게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런 증가, 실적이 증가한다는 거 보여지기 때문에 홀딩을 하라고, 예, 어차피 선반영되면서 이슈가 나오면서 홀딩을 해도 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요거를 꼭 이런 것들을 우리 가족분들 참고하시면 되는 거고요. 오늘 이슈가 나온 것도 있지만 우리 가족분한테 자 여기 두산에너빌리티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움드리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돈이 들어온 거는 거짓말을 못한다 계속 알려드렸고, 이때 보시면은 베트남에서도 요렇게 할 때 지금 이 종목들을 다 서브 종목까지 다 갈, 가르쳐 드렸고, 지금 요런 거는 밑에서 잡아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알려드린 겁니다. 그 외에 이제 제가 영상에서 보성 파워텍이랑 우진을 따로 얘기한 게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다 가스테, 가스 터빈 대란 전력 부족 위기라고 분명히 해외 이슈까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우리 가족분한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저번에도 이 반등하기 전에 딱 제가 알려드렸던 알려드렸던 이 라인 딱 보시면 시월 일일이죠. 이 라인을 돌파해주면서 칠만 원 딱 뚫어주지 않았습니까? 정확하게. 이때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저희 영상에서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저희 채널이죠. 저희 채널인데 여기서 제가 간다 가스터빈, 자 여기 수주 터졌다고 얘기한 것도 있지만 그 밑에 제가 여기서 딱 보이죠? 에이아이로 전력 부족 위기라고 그냥 가져가라고 이렇게 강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제가 또 여기 자, 두산에너빌리티 생명줄 지킴이 SMR 지금 칠백 조 데이터 센터 전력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계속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여기 또 알려드렸죠. 이 팩토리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지금 원전 이제 조정 끝났다. 외인세력 움직임 포착 분명히 했다고 이때 이 주 전에 포착을 했다고 이 타이밍 좋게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가족분들한테. 그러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알려드리는 거고, 그때 딱 알려드리면 우리 가족분들 생각해보세요. 타이밍이 딱 이 주 전, 딱 이때 아닙니까? 이때 구월 말에 아까 제가 보였던 이 삼각수렴 이 패턴이 딱 여기서 멈춰지면서 제가 여기서 올라 찔러 줄 거다 분명히 그러면서 올라왔다. 이런 정확한 타이밍, 정확한, 예? 제가 솔직히 뭐 신은 아니지만 정확하게 딱 타이밍 맞추지 않았습니까? 그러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제가 그래서 우리 가족분한테 계속 여기서 오만 팔천 원 이 라인만 체크하면서 계속 공유해드렸다. 지금 어차피 제가 여기서 알려드린 것처럼 이 차 폭등 좀 더 봐야지만 걱정할 필요 없다고 진작에 알려드렸습니다. 그냥 계속 홀딩하라고. 그러기 때문에 알려드린 거고, 지금 우리 가족분한테 또 이제 보시는 거 아까 얘기했던 보성 파워텍. 자, 이거 많이 올라간 것 같죠? 지금 이제 소형주가 지금 삼만 이제 삼천 원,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지금 이제 거의 약간 육천 원까지 거의 지금 한 칠, 팔십 퍼센트가 이제 올랐지만, 이거 딱 따지고 보면은 지금 요렇게 보면 그렇지만 월봉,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면은 위에 upside 아직 충분히 남았습니다. 육천 원을 찔러줬기 때문에, 자, 육천 원을 찔러줬다는 거는 우리 가족분들 보유하신 분들은 어디 이 육천 원을 찔러줬다는 거는 굳이 꼭 꼴찌로 고점에서 잡으신 거 아니면은 지금 이 중간에서 사천 원대에서만 잡았어도 그냥 홀딩 하시고 여기 육천 원 찔러주면은 추후에 다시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가 줄 거다. 그러면서 이 칠천 원 그 다음 저항 구간 여기 이 칠천 원 라인을 체크하면 돼요. 육천 원은 이미 찔러줬다는 거는 여기서 추후에 좀 이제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등으로 이어지면서 육천 원 위로 올라가줄 확률이 높다. 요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우진. 자, 우진 보시면은 우진도 지금 고점을 최근에 계속 갱신하면서 지금 만 구천사백오십 원 올라갔지만, 지금 이것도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지금 기록적으로 예, 보면은 역대 신고점을 지금 가기 위한 발판 여기 딱 만 구천구백 원 거의 이만 원 돌파 직전이죠. 요거는 지금 이 라인 이 라인 만 오천 원만 버텨준다면은 우리 가족분한테 여기서 눌림을 받더라도 반등 이어지면서 갱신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제 보는 게 이제 우리기술 한전은 패스할게요. 한전은 패스하고 종목이 많다 보니까 지금 따로 또 뒤에 전력, 우리 전력에 대해서 우리 가족분들 같이 제가 대비해드릴 대응 도움 드릴 거니까 꼭 보시고요. 지금 우리 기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앞에서 뚫어줬기 때문에 이거 페이스 딱 보면은 딱 유지가 잘 되고 있죠. 요거 지금 음봉 나올 때마다 제가 항상 알렸는데 뭐라 했어요? 이십일선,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이 사이로 내려오면은 여기서 모아가면서 이 지지대 라인 손절가만 딱 지키던가 이런 정해놓고 지키고 가면은 계속 들어가도 된다. 모아간다. 분할로 매수해서 모아가 된다. 지금 이거 음봉 나와, 음봉 나왔지만 어쨌든 위에 상승세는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파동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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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한테 이 파동에서 이러다가 한번 쭉 쏴주면은 수익 보는 거죠. 여기 오천이백사십 원 충분히 돌파하고 남습니다. 이거 오천이백사십 원 충분히 넘고 다음번에 여기서 반등이 장대 양봉이 어떻게 이렇게 잡, 음, 잡히면서 우리 가족분한테 여기서 뭐야? 요렇게 요렇게 장대 양봉 하면서 요렇게 딱 침이 하나 이렇게 딱 박히잖아요. 이렇게 박히면은 그냥 오천 원 뚫고 여기 전고점 뚫고 그냥 쭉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우리 가족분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르비텍. 자, 오르비텍도 결국에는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계속 모아가라고. 뭐 전부터 모아라는데 여기서부터 모아가신 분도 있고 여기서 저점에 잡으신 분도 있지만 아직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 요거는 이제 시작. 요거 이제 시작이니까 소액이라도 십 주든 오십 주든 잡아놓으셔도 괜찮다. 같이 보는 게 제 우진엔텍. 우진엔텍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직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손절가 이만 이천 원만 딱 지켜놓고 그냥 해놓고 그냥 들고 가셔도 되는, 되는 거다. 상관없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가족분한테 여기에 저희가 종목을 다 알려드린 것처럼 우리 가족분한테 요거 다 잘 보유하라고 똑같이 지금 여기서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면서 공유 똑같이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슈를 보면은 우리 가족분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시총이 뭐 이제 이런 이슈가 나오는데 뭐 시총 누가 일 등 하든 지금 크게 우리는 이걸 신경 써야 돈 버는 거를 신경 써야 된다. 지금 왜냐, 불장이잖아요. 불장인데 지금 관세 한국과 미국의 이 협상이 끝나면은 불장은 더 미친 듯이 올라갈 거다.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라고 저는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중 조절을 하지 않는 이상, 비중 조절을 하지 않는 이상 이 저점에 잡았어도 메인 종목이나 메인 섹터도 있잖아요. 제가 말했던 이 미래 먹거리들 길게 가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은 소량이라도 남겨서 계속 중간에 음, 조절해서 수익을 계속 먹어야 된다. 돈을 벌어야 된다. 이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최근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또 이제 뭐 전시회를 하면서 기업 에너지 전략에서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여기에 이제 전력, 여기에서 전력에 관한 이제 엘지 엔솔이나 이런 배터리 지금 여러 기업들이 다 참여해서 나왔는데, 그만큼 지금 미래 먹거리의 전력과 이 배터리, 반도체, 이게 지금 알려드린 게 로봇, 반도체, 소프트웨어도 있는데 좀 우리나라 소프트웨어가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쏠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네 개가 지금 내년 여기서 이제 조선까지죠. 방산도 있긴 한데 방산은 워낙 지금 이제 신규분들은 이제 접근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만 딱 이런 것들만 골고루만 하나하나씩만 잡아놔도 돈을 벌 수가 있다. 특히나 지금 미국에서 이슈 나온 게 뭐예요? 모든 기지에 뭘 설치래요? 에스엠알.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원전을 제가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비를 알려드리면서 계속 봐왔던 거는 이 에스엠알의 미래성이 크다. 제가 에스엠알을 보고 이 원전을 보라고 분명히 알, 알려드렸습니다. 에스엠알 때문에 에스엠알로 인해서 두산 에너비를 두 비를 추천, 두 비를 홀딩시키면서 강조 드린 겁니다. 우리 가족분들. 이 프로젝트가 뭐냐? 이 프로젝트가 야노스 프로젝트. 야노스 프로젝트라서 지금 미국 원전주 뭐 뉴스케일 파워랑 지금 다 주가가 미친듯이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제가 분명히 뉴스케일 파워 주가 원전 에스엠알 주 오른다고 했어요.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우리 청자 가족분들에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이거에 대해서 따로 모든 기업들과 같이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이거 보시면은 자, 보면은 이렇게 제가 정리해놨는데 요거 우리 지금 제가 우리 가족분한테 언제 조만간 이번 주에 지금 제가 내일 영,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 가족 소통방 있죠? 여기에 제가 따로 공유해드릴 거다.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기업별로까지 또 추가적으로 자료 다 준비했다. 이 원전 어떻게 제가 뭐 이렇게 분석을 했는지 보여드릴 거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제가 왜 이 에스엠알 시장을 강조하는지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은 제가 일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자, 우리 가족분들 자, 상상 주식 정보통 육 일 전에 시월 십일 날 올려드린 겁니다. 이 영상에서 보면은 제가 여기 전력 수, 부족이라고 분명히 알려드렸던 썸네일이죠. 근데 여기서 지금 뭐예요? 여기 보면은 뉴스케일 파워, 뉴스케일 파워 시월 십일입니다. 날짜가 정확하게 나왔어요. 지금 사십일 달러. 이거 이슈 나온 거 오늘 아까 보여드린 거 어떻게 됐어요? 오십삼 달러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제가 올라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차트가 여기 제가 미장 차트를 보면서 미장 차트도 요거 올라간다 분명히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이것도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오십이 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그럼 오십삼 달러 여기 신고점 깨고 올라 쭉 더 간다는 거예요. 단지 이 파동이 있을 뿐인데 여기서 내려오냐 아니면 쭉 가느냐 아니면 이렇게 쭉 갔냐, 이 둘 중에 하나의 시나리오 요렇게 따라서 지금 원전주가 움직일 거다, 해외 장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알, 알려드린 거고, 그리고 원전과 세트인 게 제가 플러스 뭐다? 전력 계속 강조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산업으로 무조건 똑같이 가져가라. 분명히 이 전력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우리나라 또 뭐예요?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 나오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계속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영상에서도 제가 분명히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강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분명히 알려드리면은 여기서 보면은 여기 에너지 고속도로 이 에너지 정책 전력 이때도 강조해드렸습니다. 저번 주에도 강조를 해드렸고, 그러면서 오늘 뭐 어떻게 산일전기 지금 일진전기 전력들이 올라갔죠. 지금 상승 중이다. 이거 우리 가족분한테 알려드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파생된 거 요거 계속 알려드렸습니다. 전력 전력 기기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딱 놓치면 후회할 거다. 무조건 발 담가놔라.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것도 구월 삼일 이때도 알려드렸고, 지금 오늘 아까 보였던 산일전기 타이밍이 미쳤죠. 타이밍이 언제 미쳤냐. 이거 기사에 이름도 안 실렸는데 제가 이때 구월 삼십일 날 십일만 원일 때도 진입이 가능하다 분명히 알려드렸어요. 그 전에도 이것도 공유 계속 해드렸던 거고, 지금 여기 대해서 계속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한벳 하신 분들은 여기서 지금 부자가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 가족분들 생각해보세요. 아까 이제 산일전기 십일만 원, 십일만 원에 정확하게 딱 이 구간 여기서 터치할 때 딱 알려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또 많이 올라갔던 거 이제 브이엠 계속 최근에 많이 올라갔는데, 이건 좀 솔직히 드린 지는 제가 우리 한벳 하신 분들은 좀 됐지만, 자, 이거 팔월에 제가 딱 여기서 공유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지금 검은선 아래 만 천 원 이하일 때 공략하세요. 손절가 커트라인 만 백육십 원 알려드린 게 여기 딱 보면은 팔월 십일일, 팔월 십일일인데 이때 지금 여기 보시면은 검은선 보이죠? 검은선에서 지금 만 천백이십 원인, 이백삼십 원인데 저거 딱 만 천 이하, 여기 이 라인, 이 라인 이하일 때 진입하라, 진입하라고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됐냐, 우리 가족분들 이거 보시면은 깜짝 놀라십니다. 미친 타이밍. 이때 팔월 십일일이었는데 이, 이때였습니다. 이때 이 구간, 예. 여기 이 구간에서 드리고 만 천 원 이하일 때 여기서 진입하라 이렇게 언급해드렸는데 지금 수익률이 어떻게 얼마나 갔어요? 이만 삼천 원. 만 천 원이었던 게 이만 삼천 원 대시세가 나왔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겁니다. 제가 이런 말을 드린 거는 저 한벳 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제가 골라 잡아서 드린다. 지금 이 백 퍼센트의 총 수량, 수익이 안 나더라도 중간에 일 차 매도를 여기서 일 차 매도하고 이 차 매도 이렇게 하면서 털어가는 거다. 이거를 백 퍼센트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는 거죠. 흐름을 보면서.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린 거고, 담배 타시는 분들은 이제 빠르게 여기 오셔가지고 혼자서 수익이 지금 이 불장에도 안 난다 그러면은 이 무료 크루즈 탑승하세요. 제가 한 배 타시는 거. 예? 여기 보시면은 우리 가족분들이 여기 오시는 거 얼마? 공짜. 예, 공짜라고요. 돈 안 들고 그냥 오셔서 저한테 문자만 보내시면은 여기서 크루즈 태워드린다. 부자 되도록 여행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 꼭 알려드리는 거고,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오늘 이차전지가 엄청나게 올랐죠. 지금 엘앤에프 십팔 퍼센트, 지금 이차전지들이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이것도 하나 알려드리면은 엘앤에프 지금 이거 빠졌을 때 우리 가족분들은 요거 길게 걸려도 계속 모아왔습니다. 이때가 구월 초인데, 구월 초인데 자, 여기서 지금 다 알려드렸죠. 육만 사천삼백 원 내려오는 거 물타기 하고 신규를 그때 잡으라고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때 구월 이때 빠져도 들고 가라. 우리는 들고 가도 된다. 원래 이거 전부터 알려드린 건데 제가 여기에 진짜 자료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슈를 말면서 지금 에코프로 여기 엘앤에프, 에너지, 엘지에너지, 엔솔 계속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얘가 전부터 대응을 해왔다. 우리 가족분한테. 자, 리포트도 계속 올려드리고 이게 따로 알려드리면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오월 이십구일. 여기에 다 지금 일진전기 다 보이죠? 이 전력해가지고 제가 올려드린 거고, 최근에 지금 보면은 여기 알려드리는 게 같이 여기서도 추가해도 사도 된다. 계속 여기 청약률이 여기서 이거에 대해서 리, 브리핑을 해드렸다. 지금 걱정하지 말고 가져가라. 이때 구월 팔일인데 이때 빠졌을 때 다시 올라갈 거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영상에도 올렸지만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지금 이것도 올라갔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 지금 아까 보였던 우리 채널을 보면은 채널에서 제가 여기서 분명히 제가 계속 이차전지 배터리에 대해서도 올려드렸습니다. 일전에 음, 렉이 걸리네요. 여기 보면은 자, 엘지엔솔 배터리 품은 현대차 전기차 다음 로봇 시작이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때 제가 분명히 주기적으로 올려드렸다. 우리 가족분들한테 원전과 이 로봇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이 이차전지도 느리지만 주기적으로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 우리 가족분들한테. 자, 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있죠. 이렇게 보면은 가족분한테 공유를 이미 드렸다는 거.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좀 더 느리게 갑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여기를 이것도 상승을 해줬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이 좀 더 사 분기가 더 크기 때문에 삼 분기보다는 사 분기가 더 크기 때문에 사 분기가 여기서 더 크게 올라갈 거다. 같이 흐름이 이어갈 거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 가족분한테 여기서 이제 이에스에스 이 전력 저장 장치로 인해서 계속 올라간다. 이거에 대해서 다 언급을 드린 겁니다. 포스코 퓨처에 한중 엔씨에스 다 있던 거다. 여기 보면은 자, 여기서도 올려드리죠.
지금 이에스에스로 완성된 에너지 전환, 이거에서 제가 자료를 찾아서 올려드린 겁니다. 여기에 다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저 한배 타신 분들은, 이 방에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이미 진작에 다 알고 있었다. 여기 보면은 다 지금 딱 종목들이 딱 정확하게 삼성 에스디아이, 한중 엔씨에스, 그 다음에 엘지엔솔, 신성 에스티 딱 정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 가족분들 지금 이렇게 이게 구월 팔일입니다. 구월 팔일. 구월 팔일이면 이때잖아요. 이때. 이때부터 전화 한 배 타신 분들은 이미 제가 정확하게 빠졌지만 갑니다. 걱정하지 말라. 분명히 알려드린 거예요. 우리 가족분한테 이런 거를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렸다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한테 놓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제가 딱 봐야 될 것만 자료를 정리해드렸다. 이렇게 여기서 나온 딱 지금 표시를 해놨죠. 포스코 퓨처엠, 이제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코스모신에 딱 정확하게 제가 딱 집어 들어온 거 아닙니까? 우리 가족분들. 이런 것들을 우리 가족분한테 놓치지 말라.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나 보면은 엔캠. 엔캠은 이제 좀 느리게 이제 올라오고 있고, 너무 이제 좀 지분 구조가 좀 이제 기업적으로 좀 약간 이제 복잡하기 때문에 좀 흐름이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일승 엘스 이거 제가 조선 기자네 요것도 지금 상승 나와줬는데 요거 이제 시작이에요. 여기 다시 뚫어줬기 때문에 팔천 원 뚫어서 구천 원 가고 그 다음 여기 만 원 뚫어주러 여기서 이렇게 쭉쭉 올라갈 거다. 이거 우리 가족분들 놓치지 말라고 제가 이 조선 이제 조선주 올려드리면서 에이치중공업이나 알려드렸는데, 자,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어디 여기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이런 거 올 때 가져가라 분명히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추세선도 보면은 딱 정확하게 이 흐름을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게 딱 이제 못해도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사이에 여기서 이럴 때 진입하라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미리미리 못 놓치신 거, 이 대시세를 먹기 위해서 우리 가족분들 제가 준비했다. 지금 내년까지 반도체는 핫하다. 반도체 이 관련해 가지고 이것도 준비하셨는데, 자, 지금 이슈가 나온 것들 여러 가지가 지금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반도체, 유리기판, 소캠, 전공정, 후공정 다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유리기판이 제일 느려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얘기하느냐, 지금 이런 이슈가 계속 디램, 에이치비엠 다 나오고 있어요. 다 이런 거를 무조건 하나는 또 잡고 가야 되겠죠. 지금 이 슈퍼 사이클이 왔는데, 조선 다음으로 슈퍼사이클이 또 왔는데 반도체 놓치지 말라. 지금 조선 십만 전자 갈 것 같은데 일단은 십만 원을 찔러주는지 아니면은 저항을 받는지 십만 원 못 주고 이걸 봐야 되지만, 그만큼 반도체 이 에이아이 산업실에서 지금 이재용 회장이 엄청나게 세일즈를 성공을 하면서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랑. 그렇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을 제가 놓치지 말라. 이 테슬라와 반도체 유리기판 가족분한테 준비한 거 이게 뭐다? 이 종목 우리 가족분들 지금 요거 딱 보세요. 만원 가서 얼마 올라왔어요? 여기 삼만 오천 원을 넘어갔습니다. 여기 삼만 오천 원을 넘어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여기 쌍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대시세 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갔죠. 여기서 삼 점 오 배 가고 여기서 세 배 갔습니다. 두 배, 두 배 약 세 배 이상 갔죠. 그러면서 다시 또 이렇게 바닥을 찍어주고 어떻게 또 다시 지금 상승 중이다. 이 쌍바닥을 찍으면서 상승, 쌍바닥을 찍으면서 상승. 이게 여기서 지금 사만 원에서 앞으로 더 간다. 여기 삼만 원 아래까지 내렸는데 삼만 원에서 세 배 가면 얼마예요? 구만 원. 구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이 사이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지금 사만 원 잡아도 구만 원까지 하면 오만 원이 더 오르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백이십오 퍼센트. 예. 백이십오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이런 대시세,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이거를 왜 따로 얘기했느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자, 여기 저희 부모님도 메신저를 못 쓰십니다. 카타, 카카오톡밖에 못 쓰는데 문자 잘 못하세요. 솔직히 전화로 대부분 대화하는데 여기에 오시지 못하는 우리 부모님들에서 제가 따로 준비한 거다. 요거 반도체 수혜주 절대 놓치지 말라. 지금 이재용 회장이 오픈 에이아이와 테슬라, 이 애플까지 다 엮여서 빅테크들과 이 대시세 종목을 저한테 문자 남기시면은 제가 따로 이 종목명이랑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요거를 제가 대응을 도움 드리겠다. 요거 꼭 놓치지 마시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정확하게 우리 어머니, 아, 아버지, 어머니들 꼭 연말에 십이월에는 돈 버시길 바라기 위해서 연말 크리스마스 선물 이제 준비하는 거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그리고 아까 말했던 거 뭐예요? 이 에너지 정책, 이, 이 에너지 정책 제가 계속 중요하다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이 전력, 전력인데 어쨌든 이 전력과 로봇이 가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 불씨를 지핀 게 노란봉투법 뭐예요? 로봇이요, 로봇. 로봇이 처음에 움직인 건 여름 움직인 건 노란봉투법 때문에 움직였다. 이런 정책 관련주에서 지금 담가놓기 좋은 거, 발만 담가놓으면은 그냥 된장인지 똥인지 구분 못하다가 금으로 바뀔 만한, 예? 지금 금값 엄청나게 비싼데 금으로 바뀔 만한 거를 정책 관련 준비했다. 일전에 대선 활동 때 쏙 들어간 얘기가 있습니다. 이재명 정책 중에 이재명 대통령이 정책 중에 얘기했던 쏙 들어간 얘기. 일전에 저번 달에 국무회의를 했는데 어디서 했냐? 세종시, 세종시에서 국무회의를 했는데 이게 뭐예요? 행정수도 이전. 우리 가족분들 요거. 근데 이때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 했어요? 집무실을 빨리 지어야 되겠대요. 집무실을. 집무실을 지어서 이게 이슈가 다시 부사, 부과되면은 지금 관세 한미협상이 끝나봐요. 그러면은 이게 다시 한번 기사 나오면 엄청나게 부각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그 중에서 타이밍과 돈이 차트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같이 돈의 수급을 딱 보고 요거를 절묘하게 들어가야 된다. 요거 우리 가족분한테 영상 제가 끝까지 보신 분들은 그냥 요거 아까 했던 대시세든 뭐든 이 민주당에서도 전폭 지원을 한 거, 지금 여러가지 리스크들이 막 정, 뭐 외교적인 것도 나오고 있지만 이런 것들 숨겨둔 거, 이런 것들 가족분들이 놓치면 안 된다. 그냥 발만 담가 놓으면 돼요. 티켓팅만 해놓으라. 우리 앞으로 가족분한테 딱 백 분만 제가 공짜 티켓, 무슨 티켓? 공짜 티켓 드리겠다. 꼭 참고하셔가지고요. 우리 가족분들 이번 한 주도 내일 금요일 화이팅 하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